네, 6.2절에서는 대각화의 가능성에 대해서 생각해 볼게요. 6.1에 대해서도 이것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대각화가 가능하다는 얘기는 뭐냐면 고유 벡터들을 모아서 기저를 만들 수 있느냐라는 문제가 되는데요. 6.1절에서는 간단한 경우를 살펴봤었죠. 고유값이 다른 것이 n개가 있는 경우에 이게 서로 다르다면 그러면은 각각에 해당되는 고유 벡터들이 기저를 이룬다는 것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죠. 그런데 이 고유값들이 다 다른 경우도 있지만 겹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혹은 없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그런 다양한 경우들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하는 거예요. 여기서의 구성을 살펴보면요. 먼저 하나의 기본적인 질문을 할 거고요. 그 질문으로부터 두 가지의 경우를 생각할 건데요. 첫 번째 경우는 특성 방정식이 허근을 가지는 경우, 그리고 두 번째는 특성 방정식이 중근을 가지는 경우. 그런 경우에는 언제 eigenvector들을 가지고 basis를 만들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먼저 질문을 살펴볼게요. 앞절에서 보았듯이 n차 정사각 행렬이 n개의 서로 다른 고유값을 가지면 그 행렬은 대각화가 가능하다는 거였어요. 그거는 다음 정리 때문에 그랬는데 행렬 A의 고유값이 다 다르면 그러면 그 고유값에 해당되는 고유 벡터들은 1차 독립을 이룬다라고 했죠. 그러면은 행렬이 n 곱하기 n 행렬인데 고유값이 만약에 n개가 있어가지고 그것이 다 다르다면 그것에 해당되는 각각의 고유 벡터들은 1차 독립을 이루기 때문에 또 n개이기 때문에 기저가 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의 조건은 아주 강력한 조건이 있었어요. 모든 고유값들이 다르다라는 조건이 있었죠. 그래서 이 조건이 아닌 경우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여기서 질문을 해보자면 특성 방정식의 근 가운데 허근이 있거나 혹은 중근이 있는 경우에는 어떻게 될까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먼저 파트 1에서는 특성 방정식이 허근을 가지는 경우에 대해서 생각해 볼게요. 허근을 가지는 경우를 생각하기에 앞서서 우리가 지금 뭘 하고 있는가를 생각해 보면 우리는 실수배 연산을 생각하는 실벡터 공간, real vector space만을 생각하고 있죠. 그래서 모든 계수들이라든지 근이라든지 이런 게 다 실수들이에요. 그런데 허근을 가지는 경우는 여기서는 실수 범위 내에서는 다룰 수가 없겠죠. 그런데 이 실수의 범위를 복소수로 확장을 시켜서 복소 벡터 공간, 영어로는 complex vector space를 생각한다면 거의 같은 방법으로 대각화를 생각할 수가 있게 돼요. 그래서 그것에 대한 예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R제곱 공간에서 회전 변환을 나타내는 행렬 R세타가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사인 세타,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라고 우리 전에 공부를 했었죠. 대각화에 대해서 생각해 볼게요. 그러면 이 회전 변환의 특성 방정식은 determinant 람다 i 마이너스 이 행렬이니까 이것을 계산을 해보게 되면 람다 제곱 마이너스 2 코사인 세타 람다 플러스 1 이렇게 되거든요. 이것이 0일 때의 그런 해들이 바로 고유값이 되겠죠. 그럼 여기서 고유값은 이것의 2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을 이용하면 쓸 수 있는데요.
특히 여기가 2인 경우에는 반근의 공식을 쓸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인데 b가 짝수 2b prime인 경우에는 어떤 식이 나오냐면 x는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가 되겠네요. 그럼 이것을 대입을 하면 a는 1이니까 없어지게 되고 마이너스 b prime은 플러스 코사인 세타가 되겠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의 제곱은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ac 하게 되면은 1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것은 뭐가 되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가 되겠죠. 왜냐하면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는 1이니까 이런 식으로 얻게 되고, 그래서 코사인 세타 플러스 마이너스 사인 세타의 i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의 실근을 갖게 되겠죠. 이 각각의 경우에 대해서 고유 벡터를 계산해 보면요. v1은 i, 1, v2는 1, i가 되겠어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원소들은 다 복소수까지로 확장이 된 상태죠. 그래서 i라는 것이 원소가 가능하고요. 그래서 복소수의 범위 내에서는 r 세타를 요것을 열로 만드는 것을 쓰고, 그 다음에 요것이 대각 성분이 돼서 그 다음에 이것의 inverse, 이런 식으로 대각화 할 수 있다는 거죠. 뭐 이렇게 써도 되고 아니면 이 행렬을 P라고 한다면 P inverse R 세타 P가 코사인 세타 플러스 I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I 사인 세타, 이런 방식으로 좌표 변환을 이용해서 대각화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허근이 있는 경우에 대해서는 방금 예제를 하나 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계산을 해봤어요. 파트 2에서는 특성 방정식이 중근을 가지는 경우인데요. 이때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죠. 중근을 가지는 경우에 대해서 예를 한번 들어보면요. 다음 세 행렬 A, B, C라는 행렬은 어떻게 생겼냐면 A라는 행렬은 대각선이 2, 2, 2로 이루어진 대각행렬이 되고요. B라는 것은 이 대각 성분 이외에도 1이 하나 더 붙어 있고요. C라는 경우에는 이 대각 성분 이외에도 1, 1, 2 이렇게 하나씩 더 붙어 있는 경우인데요. 이 세 행렬의 특성 다항식 characteristic polynomial을 계산해 보면 람다 마이너스 2의 3승으로 동일하거든요. 그런데 세 행렬의 성격은 전혀 다르게 돼요. A라는 행렬은 대각 행렬이기 때문에 이미 대각화가 되어 있는 상태고, 그런데 B나 C는 대각화가 되어 있지 않은, 굉장히 비슷하지만 않은 상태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각각의 행렬에 대해서 따로따로 생각을 해볼게요. 행렬 A의 경우는 고유값 람다가 2인 경우에 대한 고유 벡터를 구해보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이식 2i-a라는 행렬은 0행렬이 되고요. 0행렬에다가 v, x, y, z를 곱했을 때 0이 나오는 이런 X, Y, Z를 구하면 되겠죠. 그러면 이게 뭐 영행렬이기 때문에 모두 다 가능하고요. 그래서 세 개의 벡터를 V1은 100, V2는 010, V3는 001로 찾을 수 있겠죠. 그래서 A는 이렇게 세 개의 eigenvector들을 찾았고요. 이것이 기저를 이루기 때문에 대각화가 가능해지는 거죠. 그래서 이 세 벡터의 1차 결합이 모두 람다는 2에 대한 고유 벡터가 된다는 뜻에서 span V1, V2, V3는 행렬 A의 람다 2에 대한 고유 공간, eigenspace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런 정의가 나오는 거죠. 어떤 고유값에 대한 고유 공간, eigenspace라는 것은 고유 벡터들이 생성하는 space가 되는 거고요. 여기서는 V1, V2, V3가 고유 벡터가 되기 때문에 이것이 span하는 것이 되고 R3 전체가 여기서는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의 고유 공간의 차원은 3이 되겠네요. 행렬 B를 한번 살펴볼게요. 이것은 아까 2, 2하고 여기 1이라는 것이 붙어 있었는데요. 2i-b라는 행렬을 써보게 되면 이렇게 돼요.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1이라는 것이 남게 되고 여기에 xy를 곱했을 때 0, 0, 0이 되는 그런 x, y, z를 찾고 싶은 거죠. 성질을 생각해보면 이 두 번째 행과 열의 곱을 생각했을 때 마이너스 z라는 것이 나오기 때문에 마이너스 z가 0이 돼야 되니까 z가 0이어야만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벡터들은 v1 100, v2가 010이라는 것들을 찾을 수가 있고요. 이 두 벡터로 생성되는 벡터들, 즉 a, b, 0을 제외하고는 더 이상 고유 벡터가 존재하지 않게 되죠. 왜냐하면 z값이 뭔가 있다면 이 두 번째 행과 곱해져서 0이 아닌 값이 나오게 됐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행렬 B의 고유값 람다2에 대한 고유 공간은 span v1, v2가 되고 두 개의 1차 독립인 것으로 span 되니까 차원은 2가 되겠네요. 그래서 기저 역할을 할 수 있는 세 개의 벡터를 찾을 수가 없죠. 두 개밖에 찾을 수 없기 때문에 행렬 B는 대각화가 가능하지 않다라는 것을 말할 수 있겠어요. 행렬 C도 아주 유사한데요. 2i-c를 계산해 보면 여기 마이너스 1인 것이 두 개 나와서 아까 비슷한 방법을 생각해 보면 v1이 100만 고유 벡터를 이루게 되겠고요. 만약에 y의 값이라든지 z의 값이 살아있다면 이것과 이것 때문에 여기가 00이 나올 수가 없겠죠. 그래서 행렬 C의 고유값 람다 2에 대한 고유 공간은 그냥 V1의 span이 되고요. 차원은 1이 되겠죠. 그래서 기저 역할을 할 수 있는 세 개의 벡터를 여기서도 찾을 수가 없기 때문에 행렬 C 또한 대각화가 가능하지 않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살펴보면은 뭐냐면 특성다항식의 관점에서는 세 행렬이 동일한 특성다항식을 가져서 구별할 수 없지만 고유공간이라는 개념이 중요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주어진 고유값에서의 고유공간의 관점에서 다른데 A라는 행렬은 고유값에 대해서 중근이 3개가 있는 경우에 그것에 해당되는 eigenvector의 고유공간이 차원이 3이 됐죠. 그래서 그 두 개의 값이 일치가 됐지만 B라는 행렬과 C라는 행렬은 그 두 개의 값이 달랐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것에 맞는 정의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특성 방정식에서의 근 람다의 중복도를 대수적 중복도라고 해요. Algebraic multiplicity라고 하고요. 그러니까 중근이 되었을 때 몇 번 중근이 되었느냐가 의미하는 것은 대수적인 입장에서의 중복도다라는 것이고요. 그런데 실제적으로 기하적인 의미에서의 람다의 중복도는 고유공간 eigenspace에서의 차원을 말하는 거고요. 그것을 기하적 중복도, 영어로는 geometric multiplicity라고 말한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내용을 정리해 보면요. 이 정리는 n차 정사각 행렬 A의 서로 다른 고유값을 람다 1부터 람다 K까지 있다라고 하는데 A라는 행렬을 대각화할 수 있는 필요 충분 조건은 뭐냐면 각 고유값이 꼭 다를 필요는 없고요. 각 고유값 람다 i들이 대수적인 중복도를 가지더라도 그것이 기하학적인 중복도를 가져서 그 중복도만큼의 1차 독립인 eigenvector들이 존재하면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그때 대각화의 결과는 당연히 뭐 람다 1의 중복도만큼 람다 1 쓰고 람다 2의 중복도만큼 람다 2 쓰고 이런 식으로 해서 람다 k까지 이렇게 중복이 가능한 대각화가 가능하겠다는 것이고, 그런데 대수적 중복도와 기하학적 중복도가 다르다면 이렇게 대각화를 할 수 없고 뒤에 뭐 1이라든지 이런 숫자들이 들어가게 된다는 거죠. 이상으로 6.2절에 대한 내용을 마칠게요.